행자가 되어간다. 자, 어, 혹시 우리 옛날에 저 이제 저는 기억에 초등학교 다닐 때 어, 학부모 참관 수업 같은 게 있었어요. 수업을 하다 보면은 어, 이제 부모님들이 예, 뭐 대체적으로 이제 어머니가 어머님들이 오시지만 아이들 공부하는데 뒤에서 참관해서 수업하고 어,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은 뭔가 아, 지금 뒤에서 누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 또 엄마가 지켜보고 있다 그러면은 더 자세도 바르게 하고 더 열심히 딱 이렇게 선생, 선생님 말도 더 잘 듣고 그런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 그죠? 어, 제가 지난주엔가 그 회의가, 아, 불공, 유월 불공하기 전에 회의가 있어갖고 그 땅 교구를 방문을 했는데, 예, 교구에 가니 그 교구청 사무실에, 어, 그 회의실에, 어, 책상 바로 위에, 위에 에, 종조님 사진, 종조님 좀 젊었을 때 사진이에요. 사진이 하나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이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그러한 거기 모습이었어요. 그 사진이 하나 딱 붙어 있는데 제가 그걸 딱 보고 느낌에, 야, 저기는 딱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이 있어서 여기서 회의를 하거나 일을 할 때 뭔가 이렇게 어, 옷매무시도 단정히 해야 될 것 같고, 뭔가 이렇게 흐트러진 모습이면 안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뭔가 이렇게 뭡니까? 아, 잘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탁 든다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그걸 감안해서 생각해서 그 종조님 사진을 붙여놓지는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 느낌에 딱 그랬어요. 그래서 야, 뭔가 이게 효과가 있겠다. 함부로 여기서 이 자리에서는 이 공간에서는 함부로 뭔가 언행을, 말과 행을 함부로 할 수는 없겠다. 마음 씀씀이도 함부로 할 수는 없겠다. 딱 우리 거기 뭡니까? 진각 성종께서 딱 지켜보고 있다. 선지식이 딱 지켜보고 있으니 함부로 해도 돼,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이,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느냐. 이제 어, 제가 받은 느낌이에요. 느낌이어서 그래서 자, 나도 어디 저 사진을 구해갖고 하나 붙여놔야 되겠다. 아니면은 그냥 어, 부처님 우리 불상의 모습이나 또 좋은 그런 모습도 어디 하나 붙여놓으면 좋겠다. 아, 걸어놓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이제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음, 무언가 우리가 지관 수행을 이야기하죠. 그죠? 불교의 어떤 그 수행은 거치고 살피고 바라다 보는 겁니다. 관찰하는 거죠. 그죠? 어, 왜 거쳐야 되냐면은 우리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막 번뇌가 있고 시끄러우면은 시끄러우면은 어, 내가 살펴야 되는데 살필 수가 없어요. 그죠? 어, 살피, 그래서 내 마음이 거쳐진다. 그러니까 우리 늘 비유 이야기를 들잖아요. 그죠? 호숫가에 바람이 불고 그리고 파도가 일렁이고 잔잔한 물, 잔잔한 물결이 일어도 다 그 비춰지는 모습들이 다 깨끗이 안 비춰져요. 그죠? 하나의 일렁임이 없이 맑고 고요할 때 물의 모든 것들이 비춰지듯이, 그래서 거쳐져야 된다. 내 마음이, 그러니까 우리 염송하고 하는, 우리가 보통 명상이라는 표현을 하지만은 일반적으로 하는 우리 명상의 이야기와 어, 불교의 어떤 수행은 분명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여하튼 내가 내가 내 마음을 고요히 갖는 겁니다. 그죠? 어, 번뇌로 막 마음이 시끄럽고 근심 걱정이 있고 뭐 그러면은 이 내가 나를 살피려고 해도 못 살핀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그래서 거쳐서 나를 바라보고 살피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살피는 겁니다. 그죠? 내가 제삼자가 돼서 나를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다른 사람이 제삼자가 나를 늘 관찰하고 있고 나를 바라다보고 있다라는 인식만 갖고 있어도 갖고 있어도 내 삶이 많이 변화되고 많이 바뀐답니다. 우리 왜 엘리베이터를 타더라도 혼자, 혼자 그 공간에 있으면은 혼자 아무도 지켜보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은 내가 혼자 뭡니까? 하고 싶은 행동을 다 하잖아요. 그죠? 뭐 코도 팔 수 있고, 그죠? 뭐 <laughs> 그죠? 뭐 그거를 바라보면서 어떤 행동 다 하는데 누가 나를 지켜보면, 누가 나를 지켜보는 사람이 있으면 행동을 함, 함부로 못 하죠. 그런데 요즘은 다 씨씨티비가 있기 때문에 혼자 있더라도 잘 살피셔야 돼요. 씨씨티비가 있는지 잘 살피, 살피고 우리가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과학계에서도 이 과학자들이 실험을 하는데 그 진공이란 공간 속에 어떤 입자를, 입자의 움직임을 살펴봤을 때 아무도 관찰함이 없는 진공이란 공간 속의 입자들이 자기 혼자 움직임이 있다면은 별의별 행동을 다 하고 막 움직인답니다. 뭐 사람, 사람을 예를 들면 춤도 추고 뭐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 어떠한 것이 딱 개입이 돼서 누가 나를 지켜본다, 관찰한다는 것이 하나 딱 들어가면은 이게 막 움직이다가 안 움직인답니다. 이게 막 입자가 움직이다가 안 움직인대요. 그죠? 그것과 비슷한 이치예요. 그것과 비슷한 이치인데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아, 마음 공부한다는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이 우주라는 공간 전체가 하나의, 하나의 나를 관찰하는, 관찰하는 존재들이다. 그죠? 우주라는 이 존, 우주라는 이 전체 자체가. 그래서 우리 어, 한 번씩 이야기했지만은 더블유씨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많은 부처님이 존재해서 나를 늘 지켜보고 있다. 어, 많은 부처님, 다불이, 다불이 존재해서 나를 보고 있다. 그죠? 그 우리가 공부하는 차원에서 그 마음으로 우리가 늘 부처님과 부처님과 내가 소통하는, 늘 나의 어떤 모든 모습들을 한시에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부처님은 지켜보고 있다. 자, 인과의 이치는 한치의 오차도 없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내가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내가 행하는 모든 행과 말과 마음 씀씀이 모든 것들은 우주 공간에 그대로 그대로 에너지 기운으로 남아 있어서 어떠한 조건과 환경이 됐을 때 그러한 인연에 의해서 바로 내 삶에 그대로 영향이 미칩니다. 좋은 것은 좋은 것대로, 좋지 않은 것은 좋지 않은 것대로 그대로 영향이 미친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어, 한, 한 실험을 했는데 그걸 거울 효과라고 이야기한답니다. 제가 불공일기에 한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학생들한테 시험을 치르잖아요. 그죠? 시험을 치르는데 앞에 큰 거울만, 시험 치는 내 모습을 바라다 볼 수 있는 거울만 하나 갖다 놔도 감독하는 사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부정행위가 확 줄어든답니다. 확 줄어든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실험을 했냐면은 앞에 시험을 치는데 거울을 하나 앞에, 앞에 놔두고 시험을 치르게 했고, 또 한 부류는 거울이 없이 시험을 치르게 했어요. 근데 딱 시험을 치고 나서 우리가 시험이 띵동땡 소리 나면 이제 쓰던 것들을 볼펜을 내려놔야 되잖아요. 띵동땡 소리로, 소리가 울렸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막 쓰고 있으면 그 부정행위잖아요. 그죠? 그걸 미리 다 알려줬단 말이에요. 학생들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그냥 시험을 보는 아이들은 뭔가 한 문제를 더 맞추기 위해서 마지막 순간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종이 울렸음에도 불구하고 고쳐, 고치고 쓰고 하는 애들이 많다는 거. 반은 그렇게 하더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거울을 앞에 놓았을 때, 그렇게 시험을 치렀을 때는 벨 소리, 띵동땡 소리와 더불어서 모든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펜을 놓아버리더라. 왜? 내 모습을 내가 직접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내 모습. 그죠? 우리 사탕 이야기 했잖아요. 사탕. 사탕을 아이들한테 여기에 큰 바구니를 갖다 놓고 사탕 하나씩만 집어가, 하나씩만 집어가야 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반 가까이가 두 개, 세 개를 집어가더라는 이야기예요. 사탕을. 근데 그 사탕 바구니 앞에 큰 거울을 놔두고 하나씩 집어가라 하니 집는 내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죠? 한 몇 명 아이들은 두 개, 세 개 집어가는데 대다수가 하나만 집어가더라는 이야기예요. 왜? 내 모습을 내 거울을 통해서 내가 나를 바라다 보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야기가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하고 싶은 사람은 부엌에 거기 우리 그 테이블 위에 밥 먹는 테이블 그 앞에 거울을 갖다 두래요. 밥을 많이 안 먹는답니다. <laughs> 대체적으로 밥을 많이 안 먹는데요. 밥 먹는 내 모습을 막 보면서 아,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 식사량을 줄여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던 사람들은 밥을 막 먹는 맛이 있어서 맛이 있어서 입이 땡겨서 막 먹게 되잖아요. 그죠? 그럴 때 밥 먹는 내 모습을 바라보고는 좀 적게 먹게 된대요. 한번 교수님 한번 해보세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네, 그걸 하나 딱 갖다 드릴 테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아, 그래야 이게 뭐라 그럴까요? 내가 나를 지켜보는데 나를 제삼자의 어떤 타인의 관점에서 지켜보는 거예요. 나를 바라다 보는 거예요. 네, 바라다 보는데 그러면서 화가 났을 때, 그죠? 화가 났을 때 화를 내기 전에, 내기 전에 화를 내 거울에, 거울을 꺼내서 담을 수 있다면은 화가 안 난답니다. 화를 안 낸대요.
한번 잘 모르겠죠? 해보세요 한번. <laughs> 해보, 해보셔야 돼. 해보셔야 돼. 그 전수님이 내 그 말을 어제 하니까는 아, 자기가 거울을 갖고 있다가 정사님 마음이 불편하면 거울을 얼른 비춰줘야 되겠다. <laughs> 얼른 비춰줘야 되겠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이야기 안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저기 전주심당에 있을 때 한 보살님이 그랬어요. 그 거울을 누가 선물해갖고 어디 쓸만한 거울인데 거울이 크고 좋더랍니다. 거울을 그래 집에 딱 갖다 놨는데 한 번은 또 각자님이랑 이래저래 말다툼하다가 각자님이랑 한판 붙었대요. 붙었는데 그 거울 갖다 놓은 거울이 그 순간에 그 모습이 자기가 비치더랍니다. 각자님한테 막 잔소리를 하고 있는 그 순간에 자기가 깜짝 놀랐대요. 내 화내는 모습이 저렇게 저렇게 무섭구나. 내 화, 내가 내 화를 막 내는 모습을 우리가 잘 안 보게 되잖아요. 그걸 보면서 화냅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화내는 내 모습이 거울에 딱 비치는 걸 본 거예요. 자기가 깜짝 놀랐대요. 저렇게 내 얼굴이 험하구나. 저렇게 못됐구나. 그래서 자기가 얼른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불사 시간에, 전덕 불사 시간에 둘이서 그때 불사 볼 때 말씀하시길래, 아이고 보살님 그걸 잘 갖다 놨다. 마음 공부 잘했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똑같은 이치로 뭐냐면은, 이치로 뭐냐면은 우리가 어, 내가 아까 지관 관수 나를 잘 살필 줄 알아야 돼요. 우리 마음 밝힌다, 그죠? 깨쳐봐라 이야기하기는 내가 뭔가 느낌이 있고 봄이 있고 느낌이 있어야지, 느낌이 있어야지 깨쳐질 거 아니에요. 그잖아요, 그죠? 밝힌다? 어두울 때는 안 보이지만 밝히고 나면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마음 공부하는, 마음 공부라는 것은 우리 늘 말씀드리지만 마음이 내 마음을 활짝 펼쳐놓고 내 마음을 구석구석 살피고 관찰하는 겁니다. 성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밝아지면 보여요. 어두우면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염송을 하는 것은, 내가 삼일 수행을 하는 것은 내가 시끄럽고 혼란스럽고 번뇌스럽고 근심 걱정이 있고 미움가 있고 원망이 있고 이 모든 혼란스러운 마음들을 고요하게 가져서 나를 살펴서, 그게 근데 그런 고요한 상태에서는, 밝아진 상태에서는, 본심이 밝아진 상태에서는 보인단 말이에요. 그죠? 보일 때 깨침이 있어요. 보일 때 보여야 깨침이 있다면, 내 험한 얼굴의 모습, 화내는 내 모습을 바라다 볼 때 얼른 깨침이 있단 말이에요. 아, 저렇게 내가 화를 내는구나. 저렇게 내가 욕심내는 모습이 저런 모습이구나. 내가 함부로 어리석게 행동하는, 어리석게 막, 막 언행을 하는 저 모습이 바로 저 모습이구나. 이게 밝아져서 보여야지 깨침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고쳐지는 게 있어요.
우리가 하루 열 번 이상 자성참회한다. 우리 실용님 말씀이 있잖아요. 하루 열 번 이상 자성참회예요. 뭐예요? 내 마음을 살피는 참회입니다. 하루 열 번 이상 내 마음의 거울을 꺼내서 내, 내 마음을 들여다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무시양송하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무시양송, 시간, 시간 때가 없이 장소 없이 내가 늘 마음에서 내 입에서 염송 소리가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막 일을 하다가도 뭔가 뭔가 이렇게 마음이 불편함이 있고 일이 잘 풀리지 않음이 있고 그 근심 걱정이 생기고 하면은 무의식 중에 그냥 염송이 나오죠. 그 염송을 한다는, 염송을 한다는 것은 염송하는 그 순간 내가 거울을 꺼내놓고 나를 보는 거예요. 그죠? 그게 다름이 아니에요. 거울을 보는 겁니다. 여하튼 우리가 거울을 대체로 거울을 자주 보는 사람일수록 더 양심적이래요. 더 도덕적으로 산답니다. 거울 자주 보셔야 돼요. 그죠? 그걸 뭐 눈화장을 고치던 입술을 밥 먹고 나서 너 한 번씩 이렇게 살펴보잖아요. 또 밥 먹고 나서 식사하고 나서 이빨에 낀 거 살피기 위해서 거울을 보잖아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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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울을 보는 모습이라도 거울을 자주 보시래요. 거울을. 우리 손거울 다 갖고 계시죠? 그죠? 다 갖고 계시죠? 그걸 남, 우리 남성들도 그걸 요즘은 스마트폰을 그걸로 활용하잖아요. 그죠? 그거를 자주 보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다. 그게 자 우리 마음공부 차원에서는 늘 무시항송하는 그 모습과 무시항송하는 그 모습과 그리고 어떤 모습입니까? 하루 열 번 이상 자성참회, 나를 살피는 모습, 나를 성찰하는 모습, 아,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가 아, 늘 어, 습이 되어 갈 때, 습이 될, 자, 그래서 나를 내가 살피는데 제삼자의 타자의 마음으로 나를 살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죠? 거울을 꺼내서, 자, 오늘 자성일 불공하는 것은 내 심공하는 날이잖아요. 그리고 월초불공 회향하면서 한 자성 불공하면서 내가 공부하면서 내가 모자랐던 것, 그리고 불공하는 기, 기간 속에는 달리 다른 어느 때보다도 내가 공부하는, 불공하는, 수행하는 그 과정 속에는 내 허물들이 더 많이 드러납니다. 그죠? 더 많이 드러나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화내는 내 모습을 거울로 비춰줄 수 있다면 화, 화를 잠재울 수 있듯이 내가 나를 내가 나를 내 허물을 내 허물을 정확하게 알아가야 된다. 허물을 깨쳐봐라. 허물을 알으라는 이야기는 그 말씀은 뭐냐면은 허물을 정확하게 보라는 이야기예요. 내가 내 단점과 내 허물들을 정확하게 보라는 이야기. 정확하게 나를 꿰뚫어 볼 때 그 허물들이, 그 허물들이 작용을 못하는 거예요. 작동을 못하는 거예요. 딱 내가 내가 제삼자가 삼자된 기분으로 내가 내 허물을 딱 노려볼 때, 딱 살피고 성찰해 볼 때 이게 지 마음대로, 지 하던 대로, 지 습관대로 못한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근데 의외로 우리는 우리 늘 그런 이야기, 상대자의 점으로 내 허물의 그림자라, 그 말씀처럼 자기 허물 자기가 잘 못 봐요.
제가 며칠 전에 불공하기 전에 우리 거기 도반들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한 분이 이야기를 하는데 다른 사람의 허물을 이야기를 하더라고. 맞아요. 다른 사람이 그 허물을 갖고 있는 게 분명히 맞아요. 그래서 이야기를 한참 듣다 보니 듣다 보니 제가 놀라 자빠질 뻔했어요. 왜? 그분이 이야기하는 그 상대의 허물이 이 사람은 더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 거는 자기가 그 자기는 그걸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못 해주겠더라고요. 내가 자비심이 더 컸으면은 한 방 맞더라도 한 방 쥐어 박히더라도 이 말을 해줘야 되는데 잘못 말하면 한 방 맞잖아요. 니나 잘해라고. 그죠? 그래서 그냥 아무 소리 못하고 듣고 있으면서 제가 정말로 너무 아까 놀라 자빠질 뻔했어. 그리고 내가 아, 나도 저렇게 했구나. 다시 한번 나를 들여다보, 나도 저렇게 했지. 나도 저렇게 했구나. 전수님한테 그런 이야기 비슷하게 하니까는 맞대요. 정사님도 그렇대요. <laughs> 정사님도 그렇대요. 내가 전수님 그런다고 전수님 뭐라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clears throat> 교전의 말씀처럼 내 허물을, 내 허물을 가까운 사람에게 물어보라 그러잖아요. 자기 잘 몰라요. 잘 아는 것 같은데 잘 몰라요. 그죠? 그래서 내가 아, 나도 저렇게 했구나. 그죠? 우리 참회문에 늘 나오는 이야기지만 내가 그 허물이 없을 때 그 상대의 허물은 내한테 안 보입니다. 내가 그 허물이 보인다는 것은 나도 그 허물을 갖고 있어요. 그죠? 아이들한테, 갓난 아이한테, 갓난 아이한테 칼을 들이면, 칼을 들여, 들이매, 들이미면서 위협을 했을 때 아이들은 놀랍니까? 아이들은 그냥, 그냥 방긋방긋 웃기만 해요. 왜? 그 아이한테는 두려움도 없고 칼도 없어요. 그죠? 세상 모든 것들은 세상은 내 마음의 거울이라 그러잖아요. 내, 나, 내 거를 다 비춰줘요. 내가, 내가 지금 마음이 불편하고 내가 뭔가 잔뜩 찌푸려진 어떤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세상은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고요. 내가 늘 밝고 맑은, 내가 늘 지금 어, 환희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은 그 모든 허물들도 환희하게 비출 수밖에 없어요. 그죠? 우리 아까 허물 이야기했지만은 우리 사람들은 중생심으로 봐서는 분명히 사람들은 한 가지라도 장점이 있고요. 아무리 단점이 많은 사람도, 그리고 아무리 장점이 많은 사람도 한 가지 이상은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눈은, 중생의 눈은 단점만 봐요. 그 허물만 보는데 익숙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죠? 누구 장점, 좋은 점 칭찬 잘 안 해요. 그죠? 늘 허물만, 허물만 이렇게 살피게 되는, 이게 중생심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다른 사람의 좋은 점, 장점 하나씩 밝히고 이야기해 주는 것도 삼밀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바로 옆에 앉으신 분 얼굴 한번 보세요. 그래서 장점 하나씩만 이야기해 주세요. 보사님, 제 장점이 뭐예요? 제 좋은 점이 뭐예요? 네. 아, 그건 당연한 거고. <laughs> 어? 보살님은 연세에 맞지 않게 참 곱고 이뻐요. 그게 보살님 장점이에요. 그래도 여성들은 그래도 우리 보살님 나이가, 나이가 드셔도 이쁘다니까 부끄러워하잖아. 그죠? 이 <laughs> 그죠? 자, 우리가 어, 상대의 장점을 하나씩 들추어 주는 거, 허물을 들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큰 우리가 어, 산밀이고 보시입니다. 여하튼 내 거울을 끄집어내서 거울 속에 내 모습 바라다보고, 내 모습을 바라다보고 흐트러져 있는, 흐트러져 있으면 그거를 깨끗이 정비해내고 깨끗이 정리정돈하고, 그죠? 탁해져 있는 모습, 모습들은 청소하고 정화시키는 그러한 우리 유월 월초불공 회향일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진원봉독합니다.